안디옥 교회가 이런 교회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이 찬송을 함께 불러보았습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십일 장 하반절 부분 안디옥 교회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장에는요, 크게 두 가지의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유대에 있는 사도들과 형제들이 고넬료의 가족과 친구들에게 베드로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한 사실, 즉 이방인들에게도 성령이 내린 사실을 비난하기 시작하자 베드로가 이 비난하는 문제를 그들 앞에서 잘 해결한 이야기와 스데반의 일로 흩어진 성도들이 안디옥에서 헬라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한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난하는 문제를 해결한 이야기와 안디옥 교회의 탄생에 대한 이야기를 십일 장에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안디옥 교회에서 헬라인에게도 주 예수를 전파하다. 자, 어제 읽었던요, 십칠 절 십팔 절부터 읽으면 더 이해가 잘 됩니다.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네가 누구이간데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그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아멘. 여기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에 지명이 여러 곳 나오는데 이런 지명이 나올 때 여러분들이 꼭 확인해 봐야 될 게 뭐냐면 지명만 읽으면 머릿속에 그려지지가 않습니다. 지도를 꼭 확인을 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그러면 이때 일어났던 성령의 역사가 얼마나 광범위하고 대단하게 일어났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에 보니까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들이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누구간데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라고 말하면서 차분히 설명하고 나니까 어, 베드로와 함께 욥바로 욥바에서 가이사랴로 갔던 사람이 여섯 명이 더 있, 있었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과 모든 사람이 잘 이해시키고 설득시키자 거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그렇게 고백하기 시작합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지도로 확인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지도로 확인할 때 이 부분을 여러분 잘 한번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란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먼저 베니게와 그 다음에 구브로 섬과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요 흩어진 자들이 제일 뭐 흩어진 자들은요, 이 예루살렘에서 흩어진 자들은 이 세 곳에서 헬라인들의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했던 거예요. 그런데 타이밍이 아주 기가 막히게 그 중에 구브로와 구브로와 구레네, 이 아프리카 지역 아닙니까? 구브로와 구레네에서 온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렀던 거예요. 자, 여기 이런 부분을 볼 때 여러분들이 뭘 봐라? 지도를 꼭 확인해라. 자, 한번 띄워드리겠습니다. 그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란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가지고 이들은 유대인에게만 복음을 전했단 말입니다. 그때는 안디옥 교회가 생기지 않았어요. 그런데 때마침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구레네하고 이 구브로 섬에 있는 사람들이, 요 사람들이 안디옥에 온 거예요. 그러니까 안디옥에는 어떤 사람들이 지금 다 모여 있느냐 하면 이름은 모르는데 예루살렘에서 환란으로 말미암아 왔던 유대인들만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구레네와 구브로섬에 있던 사람들도 안디옥에 왔다, 주 예수를 전파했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안디옥 교회가 설립될 때의 상황은 스데반의 순교로 말미암아 예루살렘에 닥친 박해로 인하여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복음을 유대인에게만 전하던 때였습니다. 그리고 십일 장 상반절입니다. 베드로의 사역을 통해서 유대인 지도자들과 성도들은 그렇지, 성령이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에게도 임하는구나, 복음의 문이 이방인들에게도 열렸음을 점차적으로 깨달아 알 때였습니다. 그때는 하나님께서 초대교회 지도자들의 좁은 생각의 틀을 깨버릴 때, 바꿀 때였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령께서는요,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아주 좁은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그 좁은 생각을 깨뜨리시는 분입니다. 바꾸시는 분이 우리 성령님이십니다. 그런데 안디옥 교회가 설립된 결정적인 동기는 구브로 사이프러스 섬, 기억나시죠? 구브로 섬과 아프리카 구레네 출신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자, 유대인이 아닙니다. 헬라인에게도 주 예수를 전파한 사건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구브로와 구레네 출신의 몇 사람이 헬라인에게 복음을 드디어 전파하자 여기에서 그냥 복음의 불이 활활 타오르기 시작했다라는, 그래서 태동한 것이 안디옥 교회입니다. 안디옥 교회는요, 최초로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모여서 교회를 세운 교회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안디옥 교회는 최초로 유대인들과 이방인들, 헬라인들이 모여서 세운 교회. 그러니까 이걸 가만히 보면 안디옥 교회가 머릿속에 그려집니다. 아, 이방선교의 교두보가 되겠구나. 그, 그 점을 여러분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나중에 이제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습니다. 안디옥 교회에서 최초로 선교사를 파송합니다. 누굽니까? 예, 바나바와 사울을 최초로 선교사로 파송하게 되고, 바울이 이제 일, 이, 삼 차 선교여행, 그리고 로마까지의 여행을 통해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놀라운 역사가 바로 이때부터 일어났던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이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에서 스데반이 순교합니다.
순교하자 그때부터 박해가 시작되기 시작합니다. 예루살렘에 있던 사도를 제외한 모든 교인들이 살기 위해서 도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복음이 전파된 곳이 어디입니까? 사마리아 지역이었습니다. 그들이 이방으로 생각하는 사마리아 지역, 빌립 집사를 중심으로 해서 복음을 전파합니다. 그때 에디오피아 내시까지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예수를 진심으로 믿고 세례를 받게 되었습니다. 구 장에는요, 사울의 회심 사건이 나옵니다. 그리고 십 장에는요, 이방인 백부장 고넬료가 환상을 봅니다. 베드로가 욥바에 있는 모두쟁이 집에 있다가 이방인 백부장 고넬료의 집에 가서 설교를 할 때 성령이 강력하게 그곳에 임했습니다. 그곳에 있던 사람들이 방언도 하고요, 예언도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광경을 눈으로 보고 베드로가 그곳에 있는 이방인들에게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십일 장에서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과 제자들이 이걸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의 편견을 깨뜨리셨습니다. 그때 안디옥 교회가 일어났다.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일 절에 안디옥 교회가 일어날 때의 상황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아멘. 성령 하나님의 역사는요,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게 했습니다. 누가 했습니까? 사람들이 했습니까? 사람들은 도구로 사용되었고, 성령 하나님의 역사가 특별히 구레네에 있는 사람과 구브로 섬에 있는 사람들이 살기 위해서 그곳까지 도망갔던 사람들이 헬라인에게도 복음을 전하자 그곳에 안디옥 교회가 태동한 것입니다. 저는 우리 아름다운 교회도 이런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기존으로 있던 우리들과 새롭게 유입되어 오신 교인들이 잘 조화가 되어서 이 지역에 전 세계에 복음을 전하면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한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날 수 있어야만 될 것입니다. 안디옥 교회가 부흥하자 예루살렘 교회가 바나바를 이렇게 파송합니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 지더라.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나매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아멘. 예루살렘 교회는 안디옥 교회의 부흥을 보고 바나바를 파송합니다. 이것은 당시 예루살렘 교회가 예수님의 지상명령인 복음 전파에 땅끝까지 복음 전파하는데 얼마나 큰 관심을 갖고 있었는가를 알게 해줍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파송한 사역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나바였는데, 바나바는요, 사도행전 사 장에, 자, 사도행전 오 장에 아주 놀라운 사건이 일어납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사도를 속여가지고 헌금을 자기 스스로가 마음대로 취해서 그 부부가 즉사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 사건 바로 이전에 사이프러스, 오늘 구브로 섬에 사는 바나바는 구브로에 있는 자기 밭을 팔아서 사도들 앞에 내놓은 사람이었고, 오늘 여기서는 예루살렘 교회의 대표자로 안디옥에 파송될 정도로 진실된 예수의 제자들로, 제자로 사도들의 인정을 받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십일 장 이십사 절에는 바나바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입니다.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바나바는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요, 바나바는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게 착한 사람이다. 이 그런 의미는요, 신앙의 인품이 갖추어진 사람이다로 해석해도 무리가 없습니다. 바나바는요, 항상 믿음에 따라 행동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것이 믿음 충만한 사람입니다. 바나바는요, 성령의 지시하심에 따라 행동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성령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안디옥 교회에 파송받은 바나바는요, 그 안디옥 교회를 처음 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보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그는 세상적인 안디옥 교회의 모습을 보지 않고 그 교인들이 나를 어떻게 대우할까, 그 교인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내 사택은 어디일까, 무엇일까, 그런 거 생각 안 했다는 거예요. 안디옥 교회의 진정한 부흥을 보고, 누가 부흥을 일으킵니까? 성령 하나님입니다. 진정한 부흥을 보고 기뻐하였으며 모든 사람에게 나에게 붙어 있지 말고 굳은 마음으로 주께 붙어 있으라 권고합니다. 여러분, 정직한 담임 목사는요, 이런 사람입니다. 자기가 있을 때 교인들에게 막 인기를 얻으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아니라 자기가 조용히 사라지고 나면 교인들이 그래, 그때 목사님이 참 진실한 목사님이어서 사라지는 것도 모를 정도로 사라질 수 있어야만 됩니다. 그 사람이 좋은 지도자인지 아닌지는 그분이 그곳을 떠나보면 아는 것이지 있을 때 판명되는 것이 아닙니다. 바나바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주께 붙어 있으라 권했던 사람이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바나바의 위대한 점은 이것입니다. 안디옥 교회에 사울 같은 인물이 필요함을 인정하고 그를 찾아서 다소까지 갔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또 지도를 한 가지 확인을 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예. 여기가 어딘가, 지금 안디옥 교회 여기가 있는데 여기가 바로 길리기아 다소입니다. 다소는 여러분 세, 잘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 뭐냐면 사울의 고향입니다. 그러니까 사울이 회심하고 나서 유대인들이 사울을 막 죽이려고 했지 않습니까? 죽이려고 했지 않습니까? 그 죽이려고 했을 때 사울이 어쩔 수 없이 도망을 했습니다. 그리고 길리기아 다소에 지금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나바가요, 위대한 점은 이겁니다. 안디옥 교회도 사울 같은 인물이 필요함을 인정하고 그를 찾으러 길리기아 다소까지 갔고 그를 모시고 와서 두 사람이 함께 일 년간 안디옥에서 큰 무리를 가르쳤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나바가 자신의 명예와 이익을 생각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일만 염두에 두고 충성한 결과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사울은 바나바 자신보다 모든 면에서 훨씬 뛰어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저 여러분 알지 않습니까? 사울은요, 유대인 가운데서 젊지만 가장 뛰어난 대학자였습니다. 스데반을 죽일 때 사람들이 왜 사울 앞에 옷을 갖다 놓았습니까? 자기들의 살인행위를 감추기 위해서 사울의 인정을 받고 싶었던 사람입니다. 그가 회심해서 돌아왔습니다. 그가 대단한 인물입니다. 그런데 그를 다소에 가서 데려와서 일 년간 함께 사역을 할 수 있었던 자신보, 자신보다 뛰어난 사람을 교회를 섬길 수 있는 사람으로 모셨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좋은 영적 지도자는요, 새로운 인재를 개발하고 등용하는 사람이고요, 자신보다 더 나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를 존중하며 함께 동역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바나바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 성경 공부 가운데 바나바 성경 공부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항상 조력하는 사람, 교회를 보이지 않게 세우는 사람, 인물을 세우는 사람. 바나바 성경 공부가 있는데 한때 굉장히 인기를 많이 얻었던 공부입니다. 그 결과 바나바와 사울이 동역한 결과 일 년 동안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고 일컬음을 받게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건 대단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바로 이런 의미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따르는 사람을 뜻하는 말입니다. 헬라어는 크리스티아노스라고 하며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아멘. 이건 너무 중요한 말입니다. 왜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이 그리스도인 아닙니까? 그런데 그 시대에는 모든 사람들이 로마 황제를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황제를 따르는 사람이 되어야만 하는데 그리스도인들은 황제를 따르는 사람이 아닌 예수를 따르는 자였던 것입니다. 이것은 세상에 감당치 못할 믿음이 그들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사람을 최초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렀다. 황제를 따르지 않고 죽음을 불사하고 그리스도 예수를 따르는 사람, 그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리스도인과 비슷한 말은 복음의 증인입니다. 예수의 증인입니다. 예수를 위해서 순교할 수 있는 사람을 뜻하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을 따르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따라가는 사람이 될 수 있어야만 합니다. 여러분, 진정한 그리스도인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그 찬송을 부른 것입니다. 마지막 부분입니다. 이제 안디옥 교회가 성장했습니다. 많이 성장했습니다. 일 년간 처음에도 유대인과 헬라인이 만나서 복음을 전하니까 시너지 효과가 있어서 엄청난 사람들이 모여 있었는데, 인품이 있는 바나바라는 사역자와 실력이 있는 사울 두 사람이 일 년간 가르치니까 폭발적으로 성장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의 구제까지, 아니 이제 개척한 교회가 모교회인 예루살렘 교회의 구제까지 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이십칠 절부터 마지막 삼십 절까지 읽겠습니다. 그 무렵 예언자 몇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으로 왔습니다. 그 중에 아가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한 번은 아가보가 일어나 성령의 감동을 받아 예언하기를 온 세상에 큰 기근이 닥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글라우디오 황제가 황제가 되었을 때 기근이 발생하였습니다. 제자들은 자기 형편대로 헌금하여 유대에 사는 형제들을 돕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그들은 돈을 모아서 바나바와 사울 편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의 장로들에게 보냈습니다. 아멘. 이 사건은 예루살렘 교회와 안디옥 교회의 아름다운 관계를 잘 보여줍니다. 안디옥 교회는 예루살렘 교회가 흉년으로 어려움을 겪을 때 외면하지 아니했습니다. 복음의 빚진 자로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행하는 자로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해서 구제비를 모아서 바나바와 사울을 통해 전달하였습니다. 교회와 성도의 삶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나누고 베푸는 삶이 되어야만 합니다. 안디옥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를 돕게 된 배경이 이렇습니다. 선지자 아가보의 예언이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아가보는요, 아무렇게 예언한 사람이 아닙니다. 성령의 지시하심을 받아 예언한 사람이다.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 안디옥 교회는 흉년으로 어려운 형편에 처한 예루살렘 교회 교인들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세 번째, 안디옥 교회는 복음의 빛을 갚기에 힘쓰는 교회였습니다. 사랑하는 아름다운 교회 성도 여러분, 안디옥 교회 같은 착한 교회, 착한 교인, 복음의 빚진 자임을 아는 교회, 교인, 이웃을 향한 사랑과 긍휼함이 있는 교회, 교인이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도 안디옥 교회와 같이 착한 교인, 복음의 빚진 자임을 아는 교인, 그래서 땅끝까지 복음 전하는 데 앞장서는 교인, 우리 이웃을 향한 사랑과 긍휼함이 있는 교인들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믿음 충만하게 하시고 우리를 착한 심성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새벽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앞에 서원하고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는 분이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간절한 마음으로 자녀를 위해서, 손을 위해서, 여러 가지 문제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 시간 종이 오른손을 들고 그들을 축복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그 문제가 속히 해결될지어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저희들이 올해 필리핀 선교지와 또한 중앙아시아 키르기스탄 선교지를 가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복음의 증인들 많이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새벽도 하나님 우리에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말씀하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옵고 간절히 기도 올립니다. 아멘. 주여 믿습니다.